좋아하는 찬송이 생기게 됩니다. 내 마음에 정말 와닿는 그런 가사와 그 음률, 그런 찬송이 생기게 되죠. 어렵고 힘이 들 때 힘이 되는 것, 아니면 내가 그것을 부를 때 오히려 찬양이 더욱 큰 찬양으로 나오게 되는 그런 각자 정말 마음에 와닿는 찬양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찬양이 여러분들 가슴에 참 와닿습니까? 저에게도 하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이것입니다. 무덤에 머물러 내 구주 예수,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저는 이 찬양 부를 때마다 가슴이 뭉클합니다. 저는 제 마음속에 확 와닿는 부분, 그 한 그 구절이 있는데 그것은 새벽 기다렸네. 예. 새벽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어둠이 있다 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기다렸던 그 시간들, 어쩌면 새벽이 오지 않아도 나는 기다리겠다고 하면서 기다렸더니 새벽이 온 그 기다림 중에서 열렸던 그 시간, 예. 이 기다림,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기다리는 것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하나님께서 그것을 열어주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에 무덤에 갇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삶에 무덤과 같은 삶의 실패와 좌절이 있다 할지라도 그 앞에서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어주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셨고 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그 삶을 우리에게 증거하여 주셨기 때문인 줄 압니다. 여러분들, 부활절을 기다리면서 무엇을 정말 기다리셨습니까? 준비하셨던 것 정말 무엇을 준비하셨습니까? 어떤 일이 여러분들의 삶에 일어났으면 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기다리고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그냥 선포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준비하고 기다렸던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예. 정말 이루어질 줄 믿는 겁니다. 예. 새벽을 기다렸던 세 여인, 어쩌면 그 어둠의 밤 끊임없이 준비해 나갔던 그들의 향품을 하나하나 싸면서 집으로 돌아가서, 아, 그때 예수님께서 저곳에 있는데 다시 돌아가려고 했던 그들의 마음, 그리고 그곳에 가서 그들이 보게 된 것은 첫째 빈 무덤을 보았고 두 번째 천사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천사들의 이제 소식을 듣게 됐죠. 내가 찾는 그분은 이곳에 계시지, 않, 계시지 않다. 이곳은 죽음의 땅 무덤인데 그분이 이곳에 있지 않다. 그래서 그는 살아나셨다. 갈릴리에서 말하지 않았느냐, 그 얘기를 듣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이 여인들, 여인들은 그냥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저는 부활의 삶을 여러분들이 들었으면, 그리고 경험하고 그 다음에 기다림 속에서 체험하게 되면 전하는 사람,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거죠. 그것을 전하지 않으면 그것은 이제 부활의 그 다음에 성령 강림과 모든 사건으로 연결되지 않았을 겁니다. 예루살렘에 이제 남아서 기다리라고 했는데 그 기다림에 그 다음에 기다림도 그들은 모른 채 그대로 제자들은 다 흐트러진 채 자기의 각기 제 길로 갔고 집으로 간 채 그냥 역사는 끝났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은 전했습니다. 그러자 그 사건이 또 다음에 이어지게 된 것 아닙니까? 이 여인들 구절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들은 무덤에서 돌아와서 열한 제자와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알렸다. 문제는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우리가 전한 새로운 삶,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부활의 삶이 있다는 것을 들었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반응할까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부활절을 맞으면서도 우리의 반응이 어떠냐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이제 이후로 어떻게 살아낼 것이냐. 제자들의 반응은 십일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에게는 이 말이 어처구니 없는 말로 들렸으므로 그들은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여자들이 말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었고, 여기 보면 그 말이 어처구니 없었다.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얘기는 했지만 도대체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들도 믿지 않았었는데 그렇죠. 그리고 더구나 예수께서 잡혀서 너무나 허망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모습, 그 상황을 그들이 접하게 되면서 그들 그나마 들었던 기적, 기억들도 이제는 더 이상 그들 속에 있지 않았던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 말이 어처구니 없게 들렸다. 우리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까요? 예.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여인들은 그 제자들에게 부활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설득하지도 않습니다. 증언하기만 했습니다. 선포하였을 뿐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열어주신 이 부활의 사건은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실상 부활은 증인을 통해서 증언될 뿐이지 설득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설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난 이걸 못 믿겠습니다. 목사님, 나는 이런 사건을 믿지 못하겠습니다. 성경은 여러분들을 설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질문은 뭔지 아세요? 그 몫은 여러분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각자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반응을 보일지.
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부활을 믿으시면 아멘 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셨으면 이젠 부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렇죠. 믿으면 살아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야 참으로 믿는다는 뜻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정말 오늘 이 여인들이 갔던 그 무덤 앞에서, 그리고 여인들이 그 안을 들여다본 그 자리에서 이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부활의 메시지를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호소와 같은 것이기도 합니다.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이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겪는 무덤과 같은 것, 죽음은, 우리가 죽는 그 죽음들은 끝이 아니다. 삶은 계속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부활의 삶이 있다는 것은 이제는 우리에게 바르게 살아야 된다. 우리의 삶의 기회가 계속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간단히 다시 짚습니다. 무덤 곧 죽음이 우리의 끝이 아니다. 삶은 계속된다. 이 여인들이 가서 보았던 그 무덤 앞에서 그들은 어쩌면 모든 사람들이, 제자들이 포기했던 것입니다. 끝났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통해서 그들은 끝났다. 더구나 무덤에 갇힙니다. 예, 이제는 완전히 증명된 것 같은 끝났다. 제자들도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이제는 끝났다. 우리가 가졌던 꿈과 소망도 끝났다. 그래서 그들은 마치 엠마오 도상에 이젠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제자들처럼 속으로 끊임없이 되뇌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끄는 꿈은 끝났다. 예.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죠. 예수를 죽인 사람들, 그들도 이제 생각했습니다. 드디어 끝냈다. 예수가 죽였으니, 예수를 우리가 죽였으니 이제는 세상은 조용해질 것이다. 우리가 고당 그동안 다져왔던 이 세상의 모든 입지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회당에서부터 이제는 성전까지 우리가 다 장악해왔던 이 세상, 그동안 잠깐 흔들렸는데 이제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것을 끝냈다, 이렇게 할 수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세 여인, 그 세 여인에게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 앞이라고 해서 두렵지 않고, 않고 끝까지 갔던 그 여인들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무덤에까지 그 안장되는지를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그 유월, 유월절의 계명을 순전하게 쉼 속에서 지킵니다. 그리고 준비했던 것을 이제는 그 유월절이 끝나자마자 이제 그들은 이 무덤 앞으로 다시 가게 됐던 것입니다. 다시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이 여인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있죠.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항상 하나님은 그 앞에서 기적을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걸 믿습니다.
이 여인들이 그, 그곳에 가지 않았다면 그들은 부활 하나님의 기적 이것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무덤과 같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셰론 전사님이 얘기했죠. 우리가 겪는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앞에서 그것이 끝이 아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그 끝까지 가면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선한 당신의 일을 우리에게 드러내시고 새 삶을 허락하신 걸 믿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것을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또 지혜가 너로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무덤 곧 우리의 죽음이 우리의 끝이 아니다. 우리가 바꿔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날 것이다. 우리가 힘들고 지치면 내가 죽어버리면 모든 것이 끝날 것이다. 그렇게 하죠. 예. 그래서 그게 습관이 돼서 이렇게 됩니다. 아, 아프면 어떻게 하죠? 여러분들 뭐라 그래요? 아파 죽겠다. 그렇죠? 힘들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힘들, 힘들어서 죽겠다. 예. 좋은 일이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랬더니 그 습관이 되어서 좋아 죽겠다. 예. 죽여줄까요? 그 순간? 예. 다시 생각해 보게, 보게 됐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에 아플 때는 예, 아파 죽겠죠. 그러나 한번 언어를 바꿨으면 좋겠어요. 아파 살겠다. 힘들어 살겠다. 예. 왜 이렇게 될까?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하나님, 아, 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그 삶을 다시 일으킨 것을 보면 우리가 아팠으면 그 아픔은 헛되지 않게 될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아픔을 살림으로 쓰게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힘들다. 아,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 그래서 그전에는 내가 힘들어 죽겠다고 했는데 하나님 안에서 벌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증명해 보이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힘든 모든 과정을 헛되이지 않고 그것을 살리는 일에 쓰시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파 살겠다, 힘들어 살겠다. 옆에 있는 사람한테 조그맣게 얘기해봐요. 딱 아픈 척하면서 아파 살겠다 한번 해주세요. 아파 살겠습니다. 정말 해야 됩니다. 이게 말이 습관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죠. 구습을 쫓는 옛사람이 우리의 삶을 자꾸 그 무덤으로 이제 가둬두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제 빈 무덤 앞 부활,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의 대가는 이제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온전히 그 대가를 치렀으니 너희가 더 이상 이제 죄에 아니면 죄책감에 종노릇 하지 말고 새 삶을 살라 하는 것이죠.
내 삶에 정말 내가 힘들어하고 하는 그 모든, 또는 부끄러워하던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하시는 그 모습이 부끄러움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벗겨진 채로 부끄러움의 모습들도 이제는 온전히 예수님께서 감당하셨으니 내 삶도 끊임없이 부끄러움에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것의 종노릇 하지 않는 새로운 삶을 살겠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선포할 테니까 여러분들 아멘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옛 습관, 그것이 무엇이든지 종노릇하던 모든 결박은 풀릴지어다. 어둠의 세력은 물러갈지어다. 새로운 삶이 펼쳐질지어다. 예, 정말 그런 삶을 사는 거죠. 부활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첫 번째 호소가 그것이라면 이젠 두 번째 호소. 그것 간단합니다. 바르게 살아야 한다. 기회는 있다. 아직도 있다. 부활이 죽음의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 다음에 감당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말하자면 이것이 심판이 있으니 알아서 잘해라, 아니면 은근히 겁을 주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르게 살, 살아야 된다는 옛날 율법으로 돌아가자는 이야기가 아니죠. 이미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종노릇의 모든 것을 풀어냈으니 이제는 의로운 길로 새롭게 살자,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때부터 시작하신 하나님의 소망과 희망, 모든 사람이 내가 하나님 안에서의 의로운 삶을 산다는 것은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의로운 삶을 살아낸 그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끼며 존중했더니 내가 존중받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화평과 하나님의 사랑의 눈물과 감동으로 서로 살게 되는 그 사람을 우리에게 열어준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활 이후의 삶은 억지로 율법이 아니라 정말 우리 서로를 바르게 세우고 그것을 누리고 그리고 그것을 지켜내는, 여기서 강조점은 그거죠. 지켜내야 지켜지는 줄 믿습니다. 또 반대로 지켜야 지켜내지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지켜내는 것이죠. 쉽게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바르게 사는 것, 세상을 바로 보고 그리고 바르지 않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마음 하나님께 정말 적극적으로 구하면서 그렇게 살아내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이 세상 다른 사람과 모든 사람을 위해서 쓰시겠다는 삶인 줄 믿습니다. 사명의 삶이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애통함 속에서도 위로의 새로운 삶이 있으며 또 복 있는 사람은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라. 저는 성경 전체에서 모든 것을 하나로 잡아내는 말씀을 뽑으라면 시편 일 편을 뽑습니다. 복 있는 사람 어떻다 쫙 났죠? 악인과 구분하죠. 그론에서 얘기하는 거죠. 이 세상은 마치 악인들이 다스리고 아, 악인들이 이 세상의 모든 판을 지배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마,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들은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바람에 난 겨와 같도다. 아무것도 아닐 뿐만 아니라 그들은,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리라. 더 중요한 말씀은 이제 악인들은, 죄인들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라. 아멘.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까? 의롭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악의 이 많은 것들, 종노릇을 정말 여러분들이 털어내고 새로운 삶을 살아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제가 금식을 했더니 그동안 안 맞던 옷이 맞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더라고요. 턱선이 달라졌대나? 아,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저도 그런 생각하죠. 다시 돌아갈 수는 없다. 옛 모습으로는. 옷에 내 몸을 잘 맞췄는데 이 삶은 계속되어야 된다. 그래요. 정말 우리가 쉽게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새 옷, 의가 있다면 그 옷에 맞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이 바르게 설, 설 것이고 우리가 바른 사람이 되는 것을 통해서 함께 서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될 걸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만 짚습니다. 오늘 십일 절로 다시 돌아가면, 그러나 사도들에게는 이 말이 어처구니 없는 말로 들렸으므로 그들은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믿지 않았는데 그 다음에 앞에서 그러나 나왔는데 그 다음에 또 십이 절에 그러나 또 이렇게 시작한다는 거예요. 믿지 않았고 그럼 다 포기했는지 알았는데 그 중에 어떤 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 그러나 베드로는 일어나서 무덤으로 달려가. 그러나 다들 그렇게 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그러나 아니지. 그래서 다시 그는 일어나서 이제는 무덤으로 달려가 그 안에 몸을 굽혀서 들여다보았다. 거기에는 시신을 감았던 삼베만 놓여 있었다. 그러나 그는 일어난 일을 이상히 여기면서 집으로 돌아갔다.
여기서 정말 이상한 말씀은 그거예요. 그는 일어난 일을 이상히 여기면서 집으로 돌아갔다. 이제 베드로가 궁금합니다. 어떻게 정말 됐을까? 우리는 베드로를 잘 압니다. 다시 회복됐다는 걸 아는데 이 누가복음에서는 베드로가 어떻게 다시 회복되어 있는지 그것은 전하지 않습니다. 전하게 된 것은 엠마오로 갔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제 엠마오로 가다가 어떤 한 낯선 사람을 만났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좌절하고 실패했던 그 삶을 나눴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얘기한 거였죠. 성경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고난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지 못합니까? 오히려 그 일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래야 사단의 권세를 꺾을 수 있으며 하나님의 참사람을 증명해 준다는 그 성경 말씀을 알지 못합니까? 이상하게 마음이 끌려서 저녁 때가 됐는데 가지 말 못하게 붙잡았죠. 그래서 저녁을 나눈 중에 그분이 또 성찬을 이렇게 들어서 빵을 들어서 나누는 중에 홀연히 모습이 그들의 눈이 열렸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 안지 알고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갑자기 또한 그분이 이제는 홀연히 사라지게 되는데 그거 만난, 그리고 다시 기억했죠. 아, 그때 그 말씀을 들을 때 기로에서 우리가 가슴이 뜨거워지냐 않았냐. 그래서 예루살렘에 올라와 봤더니 그 전에 말씀을 기억하고 다시 그곳에 와서 봤더니 이미 그곳에 열한 제자들이 다 와 있었고 다른 사람들도 있었죠. 그래서 그때 간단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오 절에 무슨 일이 있었냐? 모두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고 말하고 있었다. 시몬에게 나타났다. 예. 베드로에게 나타났다는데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그 삶에서 그게 경험됐을까? 십이 절 말씀을 다시 짚어보면 이겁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일어나서 무덤으로 달려가 몸을 굽혀서 들여다보았다. 거기에는 시신을 감쌌던 삼베만 놓여 있었다. 그는 일어난 일을 이상히 여기면서 집으로 돌아갔다. 집으로 돌아가긴 돌아갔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상히 여기면서 이렇게 돼 있어요. 옛날 번역에는 봤더니 그것을 놀랍게 여기면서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새 번역은 이상히 여기면서, 옛날 번역은 놀랍게 여기면서, 아, 놀랍게 여겼다는 거, 아, 정말 그런 일이 있었구나. 이상히, 이상이라는 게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이상하다. 뭐예요? 그거 아닐 거야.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죠. 근데 영어로 보면 그게 in wonder 이렇게 돼 있어요. wonder, wondering 하는 것. 원더의 뜻은 여러분들 아죠? 원더풀, 그렇죠? 원더풀, 좋은 것이죠. 아, 뭔가 그 뭔가 아 그랬죠. 근데 더 중요한 말은 뭐냐면 이겁니다. 이상히 여기면서 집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 그것을 마음에 계속 품고 갔다는 거예요. 품고.
아, 딱 가보니까 아, 게임은 끝났다. 모든 것은 끝났다. 마음 접자. 이렇게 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마음에 계속 품고, 아, 그것이 도대체 뭐였지? 계속 마음에 품고 갔다는 것입니다. 기다림이죠. 계속 기다림과 하나님 앞에 자신을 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때로는 이상히 여기고 또 여김을 계속, 아, 이것은 무엇일까 하는 이 마음의 기다림이 살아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안에 충만히 임재하는 그 경험이 있을 걸 믿습니다. 그렇죠. 계속 품는 것. 마음을 접지 않았다. 하나님께 마음을 두었다. 부활 다시 살아내야 됩니다. 부활은 계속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부활 귀한 것 여러분들 지키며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 주신 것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먼저에게 그것이 능력이 되고 우리 안에 평화와 존경과 존귀함이 살아있게 되는 그 삶의 축복인 것을 믿습니다. 이런 말, 한 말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당신의 삶이 끝난, 끝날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오히려 당신의 인생이 아직 제대로 시작도 하지 못한 것을 두려워하라. 정말 두려워할 것은 우리의 삶이 끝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 정말 제대로 시작되지도 않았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